그러면 그거 하기 전에 먼저 먹어야 될 게 있어요. 우리가 제가 라면을 사왔거든요, 아까. 뭐 먹을까요? 아, 순한 맛이 없었어, 진라면이. 일, 이, 삼. 삼이 맞네. 오케이, 삼 번. 살곰! 살곰 당첨! 오케이, 진짬뽕! 어쩔 수 없네.
이게 뭐야, 이 짬뽕? 오, 짬뽕이네.
오, 짬뽕이네.
야. 혁준이었으면 고민 없이 세 개 다 찍어 먹었다.
아, 뭐 먹어, 그러면. 나 고민되는데. 아씨. 뭐 먹으라고. 뭐 먹으라고. 진한 햄, 밥이 없기 때문에 그럼 진짬뽕 갈아탈게요, 그러면. 사리곰탕면 갑시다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
<laughs> 옛말에 아침밥 저녁죽이랬는데 아래의 건강은 아침에 있습니다.
바쁜 사람 아침 식사용 농심 사리곰탕면.
오케이, 그러면 사리곰탕면.
가벼운 아침 식사용 농심 사리곰탕면.
<laughs> 건강을 위해서 아침을 꼭 드세요.
어쩔 수 없네. 건강을 위해서 사리곰탕면을 먹자. 아, 안 되겠어. 진짬뽕으로 하자. 진짜 진짬뽕이 안 돼. 늦었어, 이미 진짬뽕이야, 그러면.
짬뽕이네?
짬뽕이냐?
아이, 어서 시켰을래. 그거 오뚜기 볶음 진짬뽕인데 제가 볶았어요. 셀리야, 볶음 짬뽕을 발팔 끓는 물을 부어대.
찐짬뽕! 빡! 발발 끓는
볶음 딘 짬뽕, 볶음 딘 짬뽕, 볶음 딘 짬뽕. 깜빡깜빡 하지 말래.
오케이, 저대로 간다.
음,
빡깜 찐짬뽕! 빡깜 찐짬뽕! 팔팔 끓는 물 넣어야 해. 아우, 뜨거워. 아우. 팔팔 끓는 물 넣어야 해. 빡깜 찐짬뽕, 빡깜 찐짬뽕. 이거 근데 물이랑 같이 넣는 게 맞나? 진짬뽕에서 있잖아. 감사.
짬뽕이네?
짬뽕이네? 야. 예, 아, 고맙습니다. 잘 다녀오세요. 진짜 잘 다녀오시고. 우독해. 우독해.
사십 일만 버티면 또 휴가잖여. 그래도 그 따투브로 그래도 간간히 버티고 계셔요. 제가 뭐 더 해드릴 건 없고. 네. 아, 난 진짬뽕이다. 나 볶음이 아니네. 나 그냥 찐짬뽕이네.
어제 장위동 아이엔씨 피씨방에서 새벽 이 시간대에 누가 효니 방송 보길래 지나가면서 따악 따악 했는데 반응 안 해줘서 쪽팔려서 멀리가서 겜했다.
응, 앙, 찐짬뽕. 응, 앙.
유유 너무 슬펐어.
구라 같은데. 이건 진짜 구라 같은데. 구라 아닙니까? 구라 아닙니까? 아니, 근데 물을 너무 많이 넣었나봐. 이거 국물 진짬뽕 됐어. 원래 이게 맞아요? 여러분? 내가 물 여기 넣는 만큼 넣었거든요? 자, 보여드릴게요. 이게 맞아요? 아, 원래 짬뽕이 국물이 많은 거라고? 아, 그래. 아, 볶음이 없었어. 내가 볶음 먹으려고 했는데 볶음이 없었어.
형의 어빅토리 어빅토리랑 와라리 싶어 블러드 트레일.
<laughs> 솔직히, 어? 그, 빅토리 빅토리 그거 할 때마다 사람들 개 놀렸는데 중독성 있지? 그리고 그 사냥개 조련사 왈왈이 그거 때릴 때마다 하는 거 듣고 싶지? 아쉽지? 그거 듣고 싶었는데 내가 못해가지고.
너였냐.
왈왈이 어, 빅토리? 어, 빅토리! 어, 빅토리! 이거, 이것도 있었지, 이거. 어, 빅토리? 어, 빅토리! 어, 빅토리! <laughs> 왈왈이. <laughs> 왈왈이. 그거 원래 대사? 모르겠어. 빅토리는 맞는 것 같은데 빅토리밖에 안 들려가지고. 아, 볶음 찐 짬뽕. 그리고 저는 허락을 받았어요. 뭘 켜도 하스스톤으로 장르를 해도 된다는. 왜냐면 저는 하스스톤 그 자체이기 때문이죠.
A trifling victory, but a victory nonetheless.
아, 아까 그 내가 그 빅토리 대사가 그거야? 어, 빅토리? 아, 빅토리, 아, 빅토리. 야, 그래도 빅토리 두 개는 맞췄네. 와, 이거 먹으니까 피씨방 갔을 때 막 피씨방 가면서 그 라면에 이제 단무지 먹은 게 진짜 생각나네요. 아, 이럴 때마다 옆에서 막 엄마가 상현아 또 게임하니? 응. 너 언제까지 할 거야? 너 그럴 거면 공부 때려치고 프로게이머나 해. 가서 게임이나 하라고. 알았다고. 그만할게. 아유 진짜 쟤는 어? 공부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맨날 가서 게임만 하네. 너 엄마 잘 테니까 일어났을 때 컴퓨터 하는 거 보이기만 해봐. 알았어. 좀 이따가 좀만 하고 끌게.
대답도 없었다.
그리고 계속 그래도 한 시간째 하고 있어.
블러드트레일.
두두두두두두. 그리고 아빠 딱 와가지고 야 백상현! 작작 좀 해라 작작 좀. 아, 그 맨날 어 게임하면 뭐 얻는 거라도 있냐? 아 정말 돌겠어. 아유. 그 맨날 어 게임하는 거 똑같은 거 반복하는 거 지겹지도 않냐?
트수들 현실재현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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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아, 난 이거를 가끔씩 생각이 나요. 그 가끔씩 어렸을 때 게임하던 게 너무 생각이 나가지고.
그렇게 잔소리 듣던 소년은 돌창들의 아이돌이 되었습니다. 블러드 트레일.